잠깐 바위네 집으로.
집 존나 가까운데.
아니 왜 네가 하고 있는
셀프래.
맞냐고.
이거
5명이잖아.
건강했어요.
다 됐니? 다들 조용해지는 너무 웃겨.
아니 조용해지는데. 진짜? 집에서 하면 되는. 왔어요. 몽래와 함께. 오늘은 힙합에 입어봤습니다. 힙합 할 거니까요. 아니 좀 이상한데? 좀 이상한데? 아, 운동.
지연아, 그러면 안 돼.
재밌어. 운동. 술 먹었으니까 운동. 운동. 상은이와.
아, 킴할까?
아, 나 상관없어.
원래 나도 거울롱씨라 괜찮아.
고기 구워주는 여자.
먹어, 먹어, 먹어. 고급력. 고급력. 안녕하세요. 상은TV
발음 좀
상은TV 상은입니다. 오늘은 볶음밥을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존나 많아야.
야, 잠깐만.
님 괜찮은 거 맞지? 얘?
그럼요. 와. 나 세 번째 출연 아님? 세 번째 맞, 네 번째? 네 번째다.
아무튼 엄청 많이 나옴.
와. 어떡하지?
사귀어야지 뭐.
스밍 장미가 돼.
어머, 뭐야?
아니.
지금 중학교 졸업하고 처음 만나는 친구랑 서원이랑 예원이랑 갑자기 술 먹게 됐어요. 퇴근하고, 그러니까 퇴근하고. 원래 술은 퇴근하고 먹는 술이 가장 맛있는 거거든요. 모르겠지만 여러분은 전 직딩이니까.
아니, 소주를 이따구로 먹는 사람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
쓴이야 제발. 바지가 진짜 커요. 너무 크게 해서 자꾸 이렇게 내려감. 다리 짧은 사람들. 여기까지 올려야 되는데. 이게 힙합이야. 뽀뽀하는 것 같아.
됐어? 이거 검열하고 봐야 된다.
미친 거 아니야? 아니 모자이크 하면 되지. 어떤 걸 써.
이게 제일 웃긴데.
<laughs> 너무 많이 모르잖아. 네 임영웅 무시해? 필더파.
ESTP? 대체 어디서 나왔지?
너 예전에 했을 때 ESP 왔다며.
그거 한 번 나왔지. 요즘 계속 ESFJ라고 몇 번을 말했는데.
그니까. Sorry sorry. 필더파. 아니 미친 이게 뭐냐고. 이게 더 레전드임. 이거 진짜 <laughs> 구석기 시대 사람같이 나온.
아니, 너 생각한 뭐야?
나 A형 맞아.
이 새끼 O형?
아, 너 B형인가?
음.
아, 헷갈렸어 그 둘 중에서. <laughs> 마마고.
아, 필더팝? 필더팝 좋지. 테레 복가이지.
아, 이유를 봐야 돼.
아, 미친 거 아니야? 미친 거 아니야? 미친 안 궁금해. 미친 녀석. 남자.
어, 똑같은 말 한 거 봐.
그니까.
집지 아니지.
야, 개초딩이 또라이.
아, 넌 존자를 좋아하는 게 아니잖아.
저 잘생겼거든?
얘는 이모티콘 이름이야.
아, 싫어. 아, 개웃긴데?
가지고 다수리가 나는
매일 개웃기다. 테레 이따 뭐 먹을까? 돈 벌자. 로맨스 드라마, 한국사 시험 연습.
아니 왜, 야, 밀어 내 노래를 내 구절을.
나 좋아하잖아.
난 이게 뭐해?
아, 개웃겨.
연애 프로그램 유행 지난 드라마.
아, 이게 진짜 간지야. 유행 지난 거 보는 게.
와, 나 놀랬어. 비밀 맞추기.
맨날 하는 거.
야, 왜 난 두 개밖에 체크를 안 해줘.
아, 쏘리.
야, 넘겨봐.
왜? <laughs> 너도 쿠키 썼네.
쿠키 스토리.
근데 쿠키, 테레 쿠키 만들기, 테레를 예쁘게 만든다. 예뻐해준다. 가로 뽀뽀. 사람을 잘 가르치는 요즘 못 가르쳐가지고 티가 빙의할 것 같다니까. 훠궈, 곱창, 엽떡, 마라탕, 불고기, 홍합불고기, 삼겹살, 소주랑 <laughs> 감자탕. 미쳤냐고.
<laughs> 이거 마라탕이야. 분모자, 청경채, 연근, 이거 유부, 이거 푸주임.
아, 개웃기네.
아니 씨, 이거는 진짜 좋아해서 봉스 안에 있는 게 바닐라네.
호구잖아, 누가 봐도.
보고스틱, 떡볶이, 라면. <laughs>
개웃겨.
이지연 번호.
허니버터치 콘티포치.
또라이 내 성격과 사주성.
아니, 정상적으로 썼냐? 내가 뭐가 되는 거야?
그래, 킹다상이라니. 나보고 인내상 이거 이렇게 해줘야지.
아니, 너 이상하게 쓴다며.
아니
사슴이야, 사슴.
아니, 준수가 너보다 <laughs> 그림 잘 그릴 것 같아.
이게 뭐이?
기니피그야.
미친놈. 기니피그 왜 이렇게 말라? 왜 이렇게 애가 초롱초롱하게 생겼냐?
잘 그렸잖아.
이게 웃겨.
기니피그. 아니, 진짜 무슨 준수가 그린 것처럼. 야, 이런 거 해파리야.
아니, 다리야. 캐나다.
미국 돈 체력 이러네.
체력이 필수지.
<laughs> 강경 한슈퍼. <laughs> 존잘 구경하기 이거 실화인가요? 존잘.
아니, 솔직히 좋잖아.
인정합니다.
아, 짜증나. 이건 뭐예요?
내가 너한테 신겨주고 싶은 리본 신발. 아니, <laughs> 근데 왜 이렇게 고른 거 지나.
야, 존나 탈모 있는 아줌마같이 생겼잖아.
미안해.
먹방.
데일리 룩이었어? 꼬지였네. 난 추리. <laughs> 대충 그렸어. 뭐, 이거야. BGM. 먹어, 먹어.
나 눈썹 뭐냐고. 내 눈썹 뭐 실로 꾸며놨냐?
눈썹이 많이 없으니까 점선으로 그려줬잖아.
미친놈 아니야? 연상 가정업. 아? 난 피아노 잘 치는 사람 좋아함. 그거 빼고는, 아, 나 정장 좋아해.
이거 봐.
순진하게는 평범하지 않은 선택. 아, 테레 좀 웃기긴 해, 얘가.
아니, SM이라서 이 지랄하고 있어.
맞잖아, 너 SM 빠삐.
당황이 닮아서.
아니, 당황이 닮았잖아, 앤톤. 근데 코크맨 좋대. 뭐라고 썼는데?
와, 야, 센스 오졌다.
이거야, 너 앤톤 좋아한다길래.
대충 쓰기.
웃기네.
이거 포인트.
미친. 똥지영이지랄.
2년 영국. 서원대학교 도산서원 이지랄. 밥 사줄 때가 자랑스러워? 진짜 너무하다.
아니, 왜.
빡빡이.
인성 논란.
아, 나도 내가 잘 온다고 생각했는데.
눈물 참기 대결 들어야 돼.
와, 진짜 대충 쓴 거 봐.
아니, 왜.
행복했음. 잘. 좋은. 와, 나 진짜 개 열심히 썼는데. 행복했고, 행복하고, 행복하자. 좋네.
잘 읽어봤습니다.
이거 서로 이렇게 소장하자.
그래.
감사합니다. 저번에 상훈이랑 온 거 또 오다.